자, 오늘 gta5 레이스 효숙님께서 만든 레이스고요. 혈압 마라톤이라고 합니다. 이 썸네일을 보니까 바닥에 그 speed boost 발판이 존나 많습니다. 저번에 했던 치킨런 약간 느낌인데 혈마 버전이라고 합니다. 바로 가시죠.
가자. 박냄.
아니, 박냄이 왜 두 마리야 이씨.
가자.
박냄이 되어줘.
블루 아카이브 하실 분.
아, 블루 아카이브.
아카이브 아시는구나.
블루 아카이브 아시는구나.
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구만.
가자.
이걸 자전거로 가라고?
이번엔 좀 넓다.
야, 차 존나 빨라. 야, 버스 뭐야?
어, 뒤에 뭐야, 뒤에! 형, 뒤에 조심해!
뒤에 왜, 뒤에
으아! 으아!
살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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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뭐야?
야, 모든 사람 죽여.
야, 얘들아.
왜
나? 아니, 나 왜 뒤로 가? 나 왜 뒤로 가? 야, 나 피해! 얘들아 피해! 얘들아 피해!
뭐야, 사모장 뭐야, 날아다니고.
박냄 빠지!
뒤로 가냐?
아니, 안 멈춰져 이거. 안 멈춰.
아니!
아니, 밀지 마!
뒤로 간다!
안녕하세요.
어, 됐다. 어, 좋됐다.
저 날고 있어요!
오케이, 왔다.
너 안녕?
예.
장스럽다.
아이고, 왜 계속 돌아?
응, 다 피해.
아, 다른 거네.
어, 뭐야?
그게 있다.
이영섭! 진짜 이 개같은 년아.
근데 갈 때 아무것도 안 눌러도 돼서 너무.
너무
반동!
아, 뭐야?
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우와, 죽는다. 우와.
응, 다 피해. 응, 피해. 아.
박래명 돌아가자.
다녀왔어.
따라. 아이고.
아, 진짜.
오씨. 아, 또 다녀왔어.
어서 와.
아니, 시민차 이렇게 막 해가지고. 아, 뭐야?
먼저 가.
사모장 너 때문이야. 사모장이 저주한다.
이렇게 뚫으면 그만이야.
그래도 양마야.
살려줘. 됐다, 지금이다.
지금이다, 가자.
어? 야야, 입구 막어, 입구 막어.
아이고, 왜 안 움직여?
응, 지나가면 그만. 이야.
도착.
아,
올라가면 그만이야.
응, 못 가.
응, 지나가면 그만이야. 응, 혼자서 못 막아.
어, 뭐야?
나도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서.
아, 됐다.
진짜.
아.
오, 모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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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모임 이거 모임 대체 모임.
안녕히 계세요.
돌진.
돌진.
으야.
응, 이제 다 탱크야.
못 건드려.
어?
좀 나와 볼래?
어? 아, 나와.
나와! 진짜 좀.
아,
야, 제발!
이다.
이마다.
치킨이 현란한데? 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치
시민이 터지면서 내가 뒤졌어.
야, 지금이다 이박.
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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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
이마다.
들어오면 안 되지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카메라 너무 꽉 찼어.
와, 뭐야? <laughs> 기교 뭐야 방금?
아, 밀지 말라고 블루 아카이브야.
얘들아, 나 탱크야. 야, 이 새끼 왜 자전거야? 잠깐만.
야, 뭐 꼽냐? 야, 너 꼽냐?
아, 다시 간다.
야,
이거 내가 다 뚫어줄게. 가자.
이래 터져봤지.
우와, 뭐야 이거?
이래 터져봤지.
기규야 미안하다.
님들 나 왜 바퀴 불남? 님들 왜 저 터짐? 님들! 님들 씨발 개스
너가 폭탄이라 그래.
아, 제가 안 밀었어요. 형아, 밀지 마.
아씨, 저 맞춰보자 구멍.
아, 니네 뭐해?
어, 안 가.
아, 나와!
아, 오는 것 때문에 안 가져, 씨.
아, 시민 죽겠네.
아, 좀 가봐!
아, 막지 마!
갑니다!
뭐 이상해.
아, 입소령님?
아, 뭐야, 왜 부서져, 이거. 아, 진짜 드디어 통과했다. 아.
야.
예.
아.
호텔 좀 빼시라니까.
야, 이거 뭐야, 박내 병신.
다음부터 레몬 드세요.
야, 다시 와, 병신아.
이거 개인 차량 나왔나봐요.
야, 야, 다시 오라고.
수라 형은 이거 되게 이쁘다.
이거 나 개인 차량 소환된 거라서. 아, 밀어줄라 했는데.
어이씨, 어이씨.
아, 씨발 다 나와!
아, 에유라 개.
어? 와, 나 어디가?
안녕.
뭐야? 개인 차량인가 보네.
프레시.
뒤는 맡겨둬라.
Fuck you!
빠꾸유, 빠꾸유.
또 나빠 가야로.
뭐냐, 뒤질래, 너?
씨, 모임. 형님 왜 자꾸 돌아와요?
박내마 달려, 달려! 박내마 달려!
하나, 둘.
으악!
저것도 뭐야?
아, 뭐야 또.
세상에 미친놈들이 너무 많아.
나도 앞으로 가고 싶어.
이영석 이 레이스 끝나고 목 아프다고 지랄한다.
아니 리본돼지 푼 거 잡으라고.
저거 아이언 호그임 저 정도면.
형님아 나봐봐.
요리 보고.
삐뽀! 아, 좀 그만.
웅치끼는 못 잡죠?
야,
우와. 모자도 모자도.
와 미친 뭐야 이거.
100% 이거 APC 하나는 숨겨놨을 건데 이거.
간다! 잔디깎기!
잉이.
아이스크림!
어? 뭐?
야!
하늘에 뜨는 잔디깎기다 이 개새끼야!
잔디깎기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돌아가라.
아이씨 안 가죠 이거. 아 나와 시민!
생화야 나 같이 가자. 어, 기구나.
녀석 구하러 갈게.
아 뭐야 이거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우 좀 가자 이 개같은 차량들아.
아이 그건 너무 악마지. 에이.
아 뭐야 이거.
아 여기 시민이 왜 이렇게 많아?
여기 뭐야?
여기 뭐야? 어떻게 가라고?
여기 어떻게 가야 돼 이거?
강냉펀치로 처리해줘.
아, 나 갇혔어.
내가 왔어.
영석이 형
강냉펀치.
다고.
너라고 갇혔으면 곱게 뒤져 이씨.
나도 갇혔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야 꼈어.
밀고 가, 너 그냥 밀고 가, 밀고 가면 돼 이거.
지옥이야.
뭘 봐 이씨.
뭘 봐 이씨.
뭘 봐 이씨.
나 왜?
너도 불만 있냐? 불만 있냐?
저는 불만이 없.
지금이야? 지금이야? 지금인가? 지금인가?
오 지금 야 잔디깎기들 모두 총 공격!
뚫렸다 뚫렸다.
바닥에 뭐가 있어? 바닥에 뭔가 파편이 있어.
시민 새끼.
으아 시민.
오지마 생호야. 아! 아! 아유 씨 제가
싸가지 없는 새끼 뭐라고 아까?
자, 나 오해입니다.
올려줄게요 올려줄게요.
오 예!
선장님 엿 드세요.
그래 많이 묵겠다.
잔디깎기 전원을 정지한다.
내가 왜 정지를 해야 되니 씨꺼가?
너 뭐라 했냐?
아니 이거나 처리 좀 해줘. ABC 사람을
뒤졌다 이 새끼야.
오케이 오케이.
아, 으아, 네.
내 옆에 소령님 있었는데 없어졌어.
본능적으로 했네요. 아이 뭐야 이거!
야 악당 악당 악당.
어, 무타리 안녕 하세요.
아 힘 있는 놈들. 아 역시 랜덤맨.
치웠다.
생호야 미안.
멋져요.
어 나도 간다.
자 지나가세요. 막고 있으니까 빨리 지나가세요.
아, 시민.
오!
또 막힌다.
아!
어 드디어 바꿨다. 와.
오.
오.
오 드디어 바꿨네. 아.
뭐야, 길 또 막혔어 여기?
박내마 아니야?
아우.
대가리를 뚫어준다는
놀아야지 씹덕아.
아니야.
씹덕아.
아이고.
우리는 철룡인.
아, 저 천박한 것들 같으니라고.
아, 새끼들 이거 안 닿지. 때려봐. 아, 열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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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로.
저게 뭐야?
아싸, 세번만 올라간다.
박냄이 통과.
드디어 왼쪽, 오른쪽. 응, 변신.
왜 안 죽?
됐다.
됐다, 여기 쌓였다.
오지마.
어, 왜 형이 거기?
에치! 에치! 에치!
길을 개.
Access denied. Access denied.
어, 뭐?
Access denied.
오, 모장님 한 번 더.
너무 감동적인가?
아니, 저 형은 왜 안 죽냐?
영석이 형.
어?
우리가 뚫을 수 있어?
자유를 떠나 딴 데로 갈래. 아씨, 뭐야, 진짜 병신 새끼.
아니야, 나 안 갈 거야. 나 안 갈. 나 진짜 안 갈게. 박내마, 나 천천히 갈게.
엥, 이, 어, 그따가 저거 안 맞죠, 병신. 존나 못 맞추네.
아씨, 옆에서 죽으려고 그랬는데.
허, 이게.
그랬네.
사과하기
빡쳐서 그냥 다 죽여야겠다.
쩔레미 저쩔레미.
구나.
못 잡죠, 병신. 에씨, 아직까지 위에 있네. 아, 쫄바새끼. 어차피 안 들어갈 거야, 병신아.
자, 오늘 GTA5 레이스 효수기님께서 만들어주신 노빠꾸 직진 마라톤 버전 2 여기까지고요. 멤버들의 인성을 잘 알지 않았나 싶습니다. 다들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스피드비드부.